지금 가정에서 말씀하시는 거 아닙니까?
민간 기업에도 오래 계셨잖아요.
네, 맞습니다.
민간 기업에서 혹시 일반 직원들과 관련해서 그 다른 회사랑 혹시 내통하거나 기술을 유출하거나 위험성이 있다는 이유로 휴대폰 걷어서 볼 수 있습니까?
아, 그런 적은 없습니다.
그리고 만약에 장관님이 지금 국익에 반하는 활동을 하는지 안 하는지 검증해 보기 위해서 야당 의원, 의원들한테 휴대폰 좀 제출해 주세요라고 하면 장관님 떳떳하시겠지만 제출하실 수 있으시겠어요?
네, 제출할 수 있습니다.
그래요? 그러면 저한테 좀 제출 좀 해주세요. 그러니까 이게 그 정도로 위험성 있는 행위라는 얘기예요. 네?
근데 제가 정확 지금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 정확하게 좀 파악하, 제가
아니, 그게 일반적으로 공무원들의, 아니 잠깐만요. 일반적으로 아니 정확하게 파악을 못하고 있는 게 문제라고 지적하는 거예요. 그 장관이시잖아요.
오늘 지금 과기정통부 장관으로 이 자리에 참석,
그 장관이지만 지금 법안 관련돼서 장관으로 들어왔을 때는 현안 질의를 받을 수 있는 겁니다. 만약에 정부 방침이 정해지면 휴대폰 걷어서 보겠다는 취지로 정해지면 장관님 어떻게 하실 거예요?
휴대폰을 걷고 말고에 대한 어떤 논의가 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.
어떻게 일반적으로 찍어서 이렇게 검증할 수 있습니까?
근데 지금 의원님 말씀하시는 것들이 대부분 가정에 대한 것이, 가정에 대한 것들인데 가정에 대해서 제가 답할 의무가 없다고 생각합니다.
실제로 나오면 어떡할 겁니까?
지금 가정에서 말씀하시는 거 아닙니까?
들여다보겠다는 거에 대해서.